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어, 십자가의 부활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긴 시간은 아니지만 여러분 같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 신앙이 무엇인지 한번 점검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죠? 오늘이? 오늘이 무슨 절기죠? 그렇죠. 오늘이 부활, 에? 뭐라고요? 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부활이 뭘까요? 부활이. 부활. 부활이 뭘까요? 그렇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하고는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우리가 부활절에 부활절 절기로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지만 그 주님의 그 부활과 나와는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부활은 아주 멀리 있는 이야기 같죠? 마치 내가 죽어서 천국에 가는 것처럼 죽은 다음에 일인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또 부활은 과거에, 먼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 같습니다. 예수님이 그때 그 시대에 부활하셨다고요. 그럼 우리는 우리는 부활 신앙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 성도라고 하는 우리들은 이 부활과 우리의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왜 부활하셨고 그 이야기가 왜 우리에게 지금까지도 매년 절기 때만 되면 선포되고 들려지는지, 왜 자꾸 그렇게 반복하시는지, 멀리 있는 이야기라면 가끔씩 하면 될 것인데 매년 반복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부활은요, 오늘 현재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과거에 미래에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오늘 나에게 일어나는 일이 부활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바울이 그렇게 말해요. 부활에 대해서 쭉 설명하면서 아주 하나씩 하나씩 예를 들어 설명해요. 부활이 뭔가? 일 절 보면 그러므로 형, 여러분, 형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비를 생각하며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 그것은 여러분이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그래요. 생각해 보세요. 산 제물, 제물을 드리면 그 제물은 죽습니까? 삽니까? 제물을 드리면 그 제물은 죽습니까? 삽니까? 죽죠. 뭐 이렇게 불살라서 번제로 드리든 아니면 뭐 각을 떠서 드리든 그 제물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래요. 살아있는 것, 그냥 막 살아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이 죽이시든지 살리시든지 하십시오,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산 제물이라는 거예요. 그럼 산 제물이 뭘까요? 산 제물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제물이에요. 그러니까 삶 속에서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 살았던 과거의 내 모습을 바꾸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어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나를 보시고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확인하시는데 그 확인의 증거가 뭐냐면 너의 과거의 삶과 지금 현재의 삶이 다른가 같은가 하는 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전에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마음대로 살았어요. 내 마음대로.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갑니다. 전에는 욕심껏 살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살아갑니다. 내가 나를 손해보면서 내가 내 모습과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칭찬하시고 받으시고 흠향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바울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 부활은요, 여러분의 신앙의 삶을 바꾸어 사는 겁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몇 가지를 찾아보면 무엇을 바꿔야 하냐면 그 첫 번째가요, 축복의 삶으로 바꿔야 돼요. 축복하면서. 그러니까 전에는 저주하면서 살았다고요. 생각해 보세요. 싫어하는 사람 있죠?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에는 끄집어 내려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야 내가 올라간다고요. 그렇게 살지 말으래요. 바울은 뭐라고 가르치냐면 축복하며 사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아라. 이게 산 제물로 드리는 모습이래요. 다시 말해서 부활의 신앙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주하지 마십시오. 욕하지 마십시오. 어떻게든지 사람들을 축복하며 사셔야 돼요. 이게 부활 신앙을 가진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나를 뭐라고 하는 사람들을 용서할 수 없죠. 근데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주님과 같이 용서하래요. 주님은 십자가에서 십자가의 고초를 당하셨어요. 누구는 때리고 누구는 침뱉고 누구는 손가락질하고 로마 군병들은 십자가를 지우고 거기에다가 못으로, 큰 못으로 손과 발에 못을 박아 죽이려고 작정하고 못질을 해댔다고요. 주님 같으면 그것을 용서하고 품어주셨단 말이에요. 보통 사람 같으면 복수할 거예요. 네가 나에게 그래? 나도 너한테 그렇게 할게. 네가 나를 죽이려고 해? 나도 너 죽일 거야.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십자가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요, 주님과 같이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저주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축복해 준대요. 이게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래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누가 여러분에게 욕을 하거나 여러분을 저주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합니까? 원수를 갚습니까? 아니면 되리어 반대로 축복을 해 줍니까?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은 지금 부활의 신앙을 갖고 사는지 아니면 껍데기로 그냥 부활 믿습니다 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또 하나 보면은 바울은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선하다라고 말해요. 선하다. 아니, 부활은 다시 사는 건데 선한 것이 뭡니까? 여러분, 부활의 신앙은 선하대요. 주님 어떻게 하셨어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주님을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악한 일들로 복수하지 않으셨어요. 선한 일로 바꾸어 내셨다고요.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십시오. 이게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래요. 선한 일이 뭘까요? 선한 일. 여러분, 선한 일을 하면요, 내가 손해봅니다. 착하게 살면 내가 손해봅니다. 세상은 그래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뻔히 손해볼 줄 알면서, 내가 손해볼 줄 알면서 그 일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여호와를 신뢰하고 선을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땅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번영을 누리며 안전하게 살 것이다. 그래요. 선을 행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번영하게 된대요. 말이 안 되죠. 착하게 살면 안 돼요. 손해보며 살면 안 돼요. 어떻게든지 많이 갖는 것이 최고예요. 세상은 그런다고요. 근데 그렇지 않대요. 부활의 신앙은요, 주님과 같이 누가 나를 때려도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해도 선한 일을 하신대요. 주님은 여러 사람들에게 축복해 주셨어요. 저 사람들이 지금 하는 일이 어떤지 모릅니다. 주님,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 사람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어떻게든지 선한 일들을 하시려고 몸부림치셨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화목하게 사는 사람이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래요. 화목하게 하는 사람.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부활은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이고 한참 뒤에 내가 죽은 다음에 영생을 얻어 천국 가는 것이 부활인 줄 알았는데, 바울은 화목하게 하는 것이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래요. 주님이 말씀하셔요. 여러 일들 속에서 선하고 화목하게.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구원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모두가 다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이 구원을 얻습니다. 구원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괴롭혔습니까? 그런데 그 십자가의 사건 뒤에 화목해지기 시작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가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되고요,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요, 십자가를 고백하는 사람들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화목의 관계로 죽음에서 생명을 얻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언제나 화목하게 산대요. 이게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이 뭡니까? 부활은 다시 사는 것, 여러분 죽었다가 사는 것, 여러분 더 깊은 의미로요, 새로운 삶을 사는 겁니다. 그게 부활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지만 막연하게 멀리 있는 것으로 지금의 삶이 아무 상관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 내가 부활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살기를 원합니다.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전에 과거의 삶에서요, 여러분 새롭게 사십시오. 어떻게든지 축복해 주고요, 그리고 선한 일을 하십시오. 그리고 화목을 만들어내십시오. 이게 부활의 신앙을 가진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입니다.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많이 손해봐야 되고요, 자존심 많이 상할 겁니다. 그리고 주님과 같이 못된 짓 하는 사람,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안고 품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주님을, 주님의 십자가의 그 모습을 눈으로 확인하고 말씀으로 확인하고 삶으로 체험했습니다. 주께서 나에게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셨다고요. 그러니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하게 서로를 축복하며 하나님의 화목을 이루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부활, 부활 믿습니다. 막연하게 멀리 있는 것으로 부활을 고백하지 않고 오늘 달라진 내 삶의 이야기들로 부활을 증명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